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팁 두 번째로, 저번에 팁에 원래 다 넣었어야 되는데 맨날 영상 만들면 기억나더라고요. 처음 켄시 하시는 켄린이 분들이면 환생 가는 거 엄청 추천드려요. 이유가 뭐냐면 게임 시스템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기절을 하는지, 어떻게 하면 기절한 상태에서 빨리 일어나는지. 왜냐면 가면 쳐맞으니까. 그래서 추천드리는 이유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 게임이 샌드박스형 게임이다 보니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게 엄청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캐릭터가 이렇게 좀 하다 보면 잘 끼어요. 뭐 어디 버그 때문에 막 끼면 못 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이 2층 쪽에 끼어도 이 친구가 근처만 오면 짊어지기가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끼인 거를 풀 수도 있고요. 만약에 내가 1인플이다 싶으면 불러오기 하에서 분대원 위치 초기화가 있어요. 이걸 누르고 하게 되면 카메라 위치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위치 옮기고 분대원 위치 초기화 시키면 되니까 그 점 활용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 만약에 마을이 유령 마을이 됐다, 가져오기 하면 되니까, 가져오기는 그리고 게임 처음 할 때만 나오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고요. UI 쪽 이거 끄고 키는 거를 알려드리자면, 이거는 F7 누르시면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어요. 스샷 찍을 때 도움 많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름 옆에 보시면 해당 파벌 이름이 뜨잖아요. 이거를 바꾸고 싶으실 때 어떻게 바꾸시냐면 파벌을 들어가요. 파벌 이름이 나오는데 이거를 변경해서 이름을 바꿀 수 있어요. 이름이 이상하니까 모드 소개라고 이름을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딱 바꾸면 바로 이쪽 바뀌죠. 이것도 바꿀 수 있고, 주둔지 처음에 만드시면 나의 주둔지라고 뜨잖아요. 주둔지 만들고 이렇게 옆에 떠요. 전기 나오는 거 플러스 연구 배우는 중 이런 거에 여기에서 이것도 모드 소개로 바꾸면 이름이 바뀌게 되죠. 두 번째로 유목민에 대한 건데, 유목민은 맵 요리조리 다니기도 하고 주둔지 세우면 가끔씩 오기도 하는데 고정적으로 있는 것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요쪽 정착한 유목민 마을이라고 잡종 왼쪽에 있어요. 확대를 시키면 여기서 이쪽 부분. 다음 두 번째로는 맵 정중앙 죽은 땅 왼쪽 밑에 보시면 여기 정착한 유목민 마을이 있고요. 그곳에서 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성형의사가 어디 있냐고 하면 보통 잡종이랑 뭐 웬만한 중심지 그런 데도 있고, 그런 데서 성형의사한테 성형을 받을 수 있는데, 성형을 받으면 해당 캐릭터 이름이랑 처음 스타팅 캐릭 할 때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처럼요. 그걸 해야 될 때 단점이 시노비랑 동맹을 맺어야 그 성형 수술을 시켜줘요. 성형의사가 시노비 말고는 도시연합 쪽에도 있는데 랜덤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론. 고정적으로 있는 곳은 제가 알기론 늪지말 이쪽에 정의사라고 있어요. 유니크 캐릭인데 그 친구한테 가면 받을 수 있고, 유니크 캐릭이라고 영입을 해버리면 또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고정적으로 있는 친구는 여기 한 명이고, 파벌도 딱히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다른 팁 중에 하나가 파벌을 올리고 싶으면 거의 이제 방법이 세 가지 정도라 생각해요. 현상금을 줘서 올리는 것, 지도자급을 주면 엄청 많이 올라요. 지도자 캐릭을 치료해주면 파벌 세력이 엄청 우호도가 많이 올라요. 이제 쉽게 말해서 신성 같은 경우는 피닉스 치료하면 엄청 오르고 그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파벌 해당 친구가 한 명이라도 기절이 아닌 상태로 지켜봐야 돼요. 그 다음으로 가르쳐 드릴게, 이건 살짝 스포성으로 알려드리는 건데, 전 켄시가 갓겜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지도자를 어디 주느냐에 따라서 영역이 누구의 세력으로 변해질지도 정해줄 수 있어요. 물론 아닌 곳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주둔지를 이렇게 딱 지었는데 초반에는 저희 병력이 너무 없잖아요. 용병 고용하기도 돈도 들고 맨날 계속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럴 때 필요한 게 이건데, 좀 스포가
No, God!
보기 싫은 분들은 뒤로 가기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No, God, please, no!
감사하겠습니다. 어디냐면 이쪽이에요. 폐허, 죽은 땅인데요. 이쪽 가면 부서진 사람들이라고 스켈레톤 아그누 관상으로 생긴 친구들이 있어요. 문만 따고 들어가게 되면 바로 호위무사처럼 졸졸 따라오는데, 단점으로는 그 친구들이 그냥 사람만 보면 패요. 그래서 주둔지까지 열심히 곧장 달려야 되는데 캐릭터 모두가 짊어져도 되고 운 좋게 요리조리 피하면서 주둔지까지 오게 되면 짊어지게 하면 옷도 입힐 수 있고 무기도 껴줄 수 있어요. 그렇게 잘 요긴하게 쓸 분들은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혹시나 더 알게 되는 팁 정보가 있으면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 안녕.